반속 테스트나 간만에 해볼까? 잠깐만, 간만에 하려니까 떨리네? 아, 이게 뭐라고 떨리냐? 아, 느려. 아, 너무 느려. 아, 아, 마지막 거 느렸다. 아, 나 이거 원래 170, 160까지 나왔는데. 너 게임 끝나고 한번 더 볼게요. 게임 끝나고 손 풀리면 한번 더 해볼게. 야, 이거 잠깐만 오기 생기네, 약간. 안녕, 안녕. 진정 얘들아. 아, 하고 안 되면 바로 뺄게.
뭐야, 어디서 들어본 목소린데.
다들 그래요. 다들 그래. 어우, 센스. 야!
뭐야?
<laughs> 아, 나 이거 당기고 천천히 할게. 천천히 할게. 왼쪽에 볼 있다, 얘들아. 소브라 컷. 나 터져요. 아, 터질 수밖에 없어. 이거를? 오케이, 내 길막 컷. 캐서디 컷. 하나. 하나 반. 하나 컷. 오케이! 나이스 파라! 괜찮아. 어, 나이스. 아하. 감당. 아, 솜브라 필. 아, 이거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이게 레킹볼이 궁 쓰고 갈라버린 거라. 막았어. 아, 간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. 버텨보. 아, 나 터질 수 있었는데. 나 터졌다, 이거. 오케이, 오케이. 최대한 버텼어. 이게, 이거 정면으로 가자. 오른쪽으로 못 가겠다. 디바클. 디바필. 송하나필. 송하나필. 그렇지. 나 오른쪽 푸시해서 앞으로 갈게. 나이스. 나이스. 솜브라. 솜브라, 그렇지. 바락사. 오케이.
아, 누구지?
실크로잖아. 몰라. 옵치 대통령.
뭔 소리야. 야, 너, 야, 모른다고 너무 막말하는 거 아니야? 그거는, 야, 모르는 사람도 아닌 걸 알겠다, 야. 우리가 훨씬 잘해. 상대 디바. 디바클. 아, 이게 안 되네. 괜찮아. 페사디클. 컷. 이거 나 해킹해서 뭐라 했는데. 부활한다. 나 힐 밴?
뒤쪽에 아나 소형총 없어. 반피. 아나 푸시할래? 아나 컷. 거점 디바라세요. 아, 까비! 아, 아, 끌었어도 안 됐겠다. 거점 가자, 디바. 그냥 거점 이거 두고 가야 돼, 두고 가야 돼. 우리가 상황이 너무 안 좋아. 자, 거점. 아이고, 나이스. 우리가 두 명 잘리고 시작한 싸움이라 불리할 수밖에 없어. 빼면서 할게. 하나 끌, 하나 컷. 바로 갈만할 것 같은데? 가비. 오른쪽 같이 푸시해줄게. 솔도 조금만 천천히 해봐. 캐사 압박하자. 캐사디. 일로 와. 애쉬필. 컷. 메리 살아있다? 봐, 낙사. 나는 교환했어. <laughs> 오케이! GG! 도대체 일리오스 아나는 왜 떨어졌음? <laughs> 야. <laughs> 오버워치는 일단 팀원끼리 미는 그게 있어요. 아니, 순간이동기 아마 깔 때는 안 밀릴 텐데 이게 나 때문에 밀린 건가? <laughs> 아니, 아무리 낙사를 많이 시켜도 팀원까지 낙사시킬 줄은 몰랐지. 야! <laughs> 이 새끼 뒤에서 얘 이속 틀었어! <laughs> 정면 안 줘. 컷. 브리클? 컷. 여기 가운데 푸시할게요. 나이스. 가운데 여기 푸시함. 아, 이게 안 되네. 일단 컷. 일단 좀 리셋. 오케이. 하고 바로 앞에. 끌게요. 야, 뭐야 이거? 뭐야? 게이드? 소리도 안 냈는데. 오케이.
내가 그 가성비가 안 나온다. 딜 거리 가성비가. 합의. 자, 터져요? 고민 많이 하면 우리가 불리해져. 초월끌? 아, 이거 뭐하냐. 열 땄다 이거. 컷. 소장님 신호 줘야 돼. 자, 앞자리까지 압박해줄게.
좀 빨리 가야 된디.
화면에 들어와.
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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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봐.
아나 밀어놨고. 나 땄어. 나 죽었어. 아, 우리 팀은 든든해. 그래? 한조 컷. 이거는 숨 돌리기라 좀 채울게. 백컷. 이거 압박하자.
이거 앞에 세게, 아, 날.
압박컷.
이거 아나, 아나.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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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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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컷.
나이스.
좀만 따라가자. 따라가 정리하고 오자. 한 조심하고 하는 길에. 그래, 끌.
자리야, 거점.
컷. <laughs> 아, 나이스. 어차피 여기 롱이 길어서 내가 왼쪽 여기 2층에서 그랩각이랑 같이 할게. 멀리 나오는 거 견제해주고. 던져놨어. 살기만 해봐. 살기만 해봐. 괜찮아, 괜찮아. 아, 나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. 터진다, 나 이거. 아우. 좋아. 딱 추가 시간. 타고, 타고, 올라가 점프 그래. 자리야 끌.
이거 자리야.
나 이거 잠깐만요. 아, 나 힐 밴. 아, 힐 밴 타이밍. 헬이야. 이럴 때 윈스턴을 들어주면 개꿀잼 몰카가 됨. 메이컷. 소장필. 까비, 빠질게.
아, 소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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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전. 소전, 소전 노시, 소전 노시. 선필, 소전짤. 아니, 아, 따라와봐, 얘.
나 힐 좀 든든하게.
나 따라와.
어, 야, 나이스.
이거 아나 어딨냐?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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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나 잡아봐. 나 이거 나노 소령 가야 나노 소령.
아, 궁극기! 아!
<laughs> 야, 52도움 50킬.
와, 씨.
<laughs> 잘했다. 야, 너무 잘했다 다들 진짜. 근데 내가 여기서 자리야를 먼저 궁으로 막아버리면 내가 궁을 안 쓴단 말이야. 그렇다고 궁 바꿔 써버리면 밀릴 때 그렇게 빨리 안 밀려서 딜을 다 넣어요. 그래, 내 선택은 이거였어. 요거 판단은 좀 센스 판단이긴 했어. 좀 괜찮았다. 야, 피곤해. 안돼, 안돼, 안돼. 피곤해, 피곤해.